혼자 여행을 기록하는 디깅워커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실제로 처음 후쿠오카에 갔을 때 묵었던 숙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특히 혼자 여행을 처음 가시는 분들, 위치 괜찮을까? 밤에 무섭지 않을까? 깨끗할까? 고민 많으시죠? 제가 묵어봤고 직접 걸어봤고 밤에도 나가봤으니 끝까지 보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호텔 포르자는 일본의 호텔 체인으로 후쿠오카에는 세 곳이 있는데요. 제가 묵은 곳은 호텔 포르자 치구시구치 투로 하카타역에서 약 도보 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하카타역 동쪽 육 번 출입구에서는 약 도보 일 분 거리, 후쿠오카 공항 국내선에서 지하철로 오 분 거리로 정말 가깝더라고요. 건물이 큰 길에 바로 있는 건 아니고 옆에 골목으로 살짝 들어가지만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주변에 편의점, 하카타역이 바로 있어 아주 편리했습니다. 체크인은 기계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 잘 모르면 스태프분들에게 물어보면 친절하게 도와주십니다. 방은 생각보다 넓고 깔끔했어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책상과 소파가 길게 있어서 방에서 뭔가를 먹기도 좋고 소파에 누울 수 있어 편리하더라고요. 소파가 길게 자리한 만큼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 혼자 지내기 괜찮았습니다. 샴푸나 바디워시는 욕실에 있고 어메니티는 일 층 로비에서 필요하신 만큼 가져다 쓰면 됩니다. 조식 시간은 오전 여섯 시 반에서 열 시 반까지고 가격은 어른 이천삼백 엔, 아이 천이백 엔인데요. 저는 호텔에서 조식을 잘 안 먹는 편이라 식당은 이용해보지 않았는데 식당과 일 층 로비도 넓고 깔끔했어요. 굳이 단점을 꼽으라면 지상으로 이동할 경우 길을 건너야 한다는 것 정도였습니다. 길을 건널 때 신호등이 있어 신호를 기다려야 하는 게 조금 귀찮더라고요. 이미 한국분들에게 인기 많은 숙소지만 후쿠오카 여행이 처음이었던 저에게 가장 만족했던 선택 중 하나였어요. 저와 같은 고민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 예약하기 전에 가격 비교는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아고다와 부킹닷컴 예약 링크 남겨뒀어요. 링크 통해 예약하시면 저에게도 작은 수익이 발생합니다. 혼자 여행이 처음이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혼자라는 게 무섭기보단 생각보다 자유롭고 즐겁거든요. 당신의 첫 혼행이 안녕하길 바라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다음 여행의 길이 됩니다.